그거를 짚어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하나밖에 없어도 괜찮거든요. 핵무기밖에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다중적으로 가장 강한 게 아닌 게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손유미 토론자 답변과 동시에 질문한 거 굉장히 좋았어요. 잘못하면은 먼저 질문한 쪽의 페이스에 계속 휘말릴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영하 토론자가 질문하고 답변했을 경우에 답변한 다음에 뭐뭐입니다 라고 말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연달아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아차 하면은 그냥 답변만 하다 끝날 수 있는데 바로 이렇게 답변과 동시에 질문한 거 좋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찬성 측 토론자가 죽으면서까지 양심을 지키지 않았기 뭐라고 질문했었죠 맨 마지막에?
제 질문 마지막에 했어요.
하셨습니다. 마지막 질문 괜찮았었는데. 죽으면서까지 양심을 지키려고 노력했다는 사실 자체가 양심이 강하다는 걸 증명해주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했던 것 같은데 이 내용 자체는 괜찮아요. 이걸 조금 더 빨리 질문했으면 좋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잘하셨고요. 자, 그럼 협의 시간 좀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비교 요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누가 먼저 시작해요?
아, 계속 저쪽이, 계속 저쪽이.
최종 발언도 저쪽이죠.
네.
어, 다행이야.
협의 시간 1분 30초 시작하겠습니다.
네, 협의해 주세요.
일단은 내가 첫 번째에서 줄 수 있는 건 내가 여기서 말할 테니까 이 분께서 말씀하신 건 네가 다시 수정해서 네가 다시 말씀을 좀 해줘.
최종 발언 거의 다 최종 발언이 몇 분?
둘 다 각각 2분씩 쓰면 됩니다.
이것도 2분이에요?
저쪽에서 말해. 저를 짧게 한
어.
아, 지금 4명이 준비해야 될 거는 우리가 왜 이겼는가, 상대방이 왜 못했는가, 이건 지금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찬성 측부터 비교 요약을.
30초 더 남았어요. 30초 전이라서 한번.
아, 알겠습니다.
찬성팀 1토론자 요약 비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반대 측에서 저희 논점의 첫 번째 사례인 서점 사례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이 사례를 통해서 양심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잘 들었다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감형을 받는 거랑 양심이 가장 강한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 반대 측에서 질문하셨는데 <clears throat> 저희 측에서 어쨌든 <clears throat> 이렇게 양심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자신이 받는 피해가 줄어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쨌든 사회적으로 자신이 살아가는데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려 <clears throat> 방어를 잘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clears throat> 저희가 죽으면서까지 지켜야 할 만큼 양심이 중요한 게 아니냐고 물었는데, <clears throat> 그 전에 저희가 다 각 집단마다 양심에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조건이 있는 건데, 이건 그냥 말 안 할게.
아, 네, 괜찮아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반대팀 1토론자 요약 비교 시작하겠습니다.
자, 덮어놓고 나갈.
자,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반대측 1토론자 김규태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찬성 측한테 질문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자, 사회가 돌아가는데 양심이 있기에 사회가 돌아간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습니다. 자, 양심이라는 것은 개인이 생각했을 때 선과 악을 구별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용어 정리를 내렸고 또 찬성 측도 그렇게 내렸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자신은 이게 찬성이라 이게 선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사회에서는 아니다. 야, 이거는 악이야 라고 생각하면 진짜로 양심이 있는데 그게 사회가 돌아가는 걸까요?
아니, 이해가 잘 안 되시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신이 이거는 내가 진짜 잘했어, 겁나 잘했어 하고 있는데 사회에서는 너 진짜 못했어, 이거는 나쁜 거야 라고 하면 이게 사회가 돌아갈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양심이 개인마다 기준이 다르다 했어요. 그것도 찬성 측에서. 양심의 기준이 다르다 하면요, 이 예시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자기들이 양심의 기준이 다르다면서 이 그 사회가 규정한 건 다르다, 이에 대해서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의 생각엔. 자, 이 질문은 이제 끝내고, 자, 논점 1번하고 3번 예시 진짜 잘 들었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근데 이 예시들이 실제로 사회에 있냐, 있었던 일이냐, 그게 제가 지금 묻고 싶은 말이에요. 진짜로 있었다면 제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예시들 지금 뉴스에 떴나요? 뉴스에 있었어요? 저는 여기에서 정확한 그 출처를 밝히지 않아서 믿기가 힘들어요. 저는 이 출처를 말해드린다면 정말 좋을 것 같지만 여기서 출처를 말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도 저희가 이겼다 생각하고요. 뭐였지?
아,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김효진 토론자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잠깐만. 한 가지만 더.
아니 내가 야 뭔데 말해봐.
네, 송유민 토론자가.
아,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뭔데?
전체 문답 시간 3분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한 것도 반론할 수 있다.
죽으면
네, 그럼 이제
왜 다시 질문을 해?
전체 문제.
전체 문답.
앉아서 하죠.
네, 앉아서 하시면 되고요. 찬성 측부터 먼저 질문하시면 됩니다. 시작,
아까
네.
지금 할게요.
개인의 양심 기준이랑 사회에서 정하는 거랑 다르댔는데 그래서 그 사회에서 정한 것을 그 도덕 시간에 배우는 거 아니에요?
사회에서 정한 것을 도덕 시간에 배운다 하셨는데 1950년대에 태어났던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만 해도 경제사역이 많이 없어가지고 학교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1950년대에 태어났었던 분들은 학교 수업을 제대로 못 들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거는 가정에서 배우는 거 아니지.
<laughs> 아, 가정에서. 예, 그렇겠네요.
자, 질문 준비되면 아무나 먼저 하세요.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그 논점 2번에 양심이 없으면 사회에서 외면된다 하셨는데, 그러면 양심이 되게 강한 사람도 언젠간 친한 친구한테 장난을 한번 치고 싶잖아요. 그럼 장난을 치는 거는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이잖아요.
네.
네.
그럼 어떡해요?
왜냐면 적절한 장난은 친구 간의 사이에 그렇게.
근데 그게 양심하고 어떤 상관이 있는?
양심은 선과 악을 구분한다 하셨잖아요. 근데 장난이라는 것은 악의적인 행동으로 친구를 놀린다 그런 뜻으로도 사용되잖아요.
장난은 서로가 즐거워야 장난이지 한쪽이 기분이 나쁘면 그건 폭력이죠.
아, 그렇군요. 아, 네. <laughs>
자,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아무나.
그리고 아까 전에 질문하셨는데 양심보다 더 강한 건 살상무기밖에 없냐고 하셨는데 없어요. 네, 살상무기밖에 없어요. 네, 대답 드렸습니다. 네.
그 살상무기가 중요하다는 거는 즉 목숨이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하고 싶은 건가요?
네.
근데 그 목숨을 그 버려가면서까지 더 우리 사회가 그런 양심을 지키기 위한 한 행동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독립운동과 같은. 그럼 그렇게 따지면은 양심이 그 사회에서 더 강하게 작용하는 요인 아닌가요?
저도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 한 가지 사건으로 양심을 계속 지켜나간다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목숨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양심을 더 지킬 일도 많아지고 선한 일을 할 일도 되게 많아지는데 한 가지 갖다가 자기 목숨을 버려버리면 나머지 일, 그 미래에 있을 착한 일, 그 양심을 지킬 수 있는 일 그런 것들은 어디다 버려요? 그것도 같이 버리는 거잖아요. 한 가지 일 때문에.
미래에 착한 일을 한다는 보장은 없죠.
있을 수도 있죠.
자, 찬성팀도 질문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주필립 토론자부터. 토론에서는 어쨌든이라는 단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어쨌든이라고 하면 앞에 있는 논리를 다 무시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토론에서 사용하면 안 되는 용어 어쨌든도 있고 또한 뭐든, 전부, 무조건 이런 말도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무조건 뭐뭐 합니다라고 하면은 상대방이 반례를 딱 한 개만 들어도 쉽게 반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든, 전부, 100% 이런 말 안 쓰는 게 좋고 어쨌든도 안 쓰는 게 좋고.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구조가 굉장히 좋은 게요. 상대방의 그 입론이라든가 주장을 소개를 잘하고 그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겼습니다라고 굉장히 구조적으로 발표를 잘했어요. 더군다나 세 개, 지금 세 개 반박했죠.
네. 아니 두 개 했어.
세 개, 두 개였나? 아, 세 번째. 잊어버렸구나. 두 개 했는데요. 두 개 다 상대방의 내용을 잘 기억했고, 그다음에 반박 내용도 좋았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마무리도 좋았어요. 단순히 반박만 하고 넘어가지 말고, 비교 요약 때는 우리가 그러므로 왜 유리한지, 왜 이겼는지 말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겼습니다라는 단어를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잘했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대의 반론을 보니까 잘 기억하고 있던데 이거는 잘 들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메모도 잘 한 것 같아요. 네, 잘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를 잊어버렸었죠. 근데 잊어버린 시점에서 시간이 조금 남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기억하려고 노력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마 토론하면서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종종. 그때도 그러니까 시간이 끝날 때까지는 기억을 하려고 한번 노력을 해봅시다. 잘하셨어요. 자, 김규태 토론자, 요약 비교 시간이므로 반박도 괜찮지만 그보다는 우리가 왜 이겼는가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반박은 조금 있다가 전체 문답 있었잖아요, 방금 전에. 그 시간에 물어봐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겼는가 라는 걸 중심으로 얘기하되 하고, 우리가 왜 이겼는가는 상대방이 반박을 못한 거 혹은 우리에게 반박을 했으나 우리가 재반박에 성공을 한 거 위주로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설명이 약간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아까 양심의 기준이 다르다고 주장하셨는데 양심의 기준이 다르다면은 왜 양심이 가장 강한 것이 아닌가, 이 연결고리를 해줘야 되는 설명이 약간 얼기설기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쫀쫀하게 논리적으로 잘 구성했으면 좋았겠고요. 그다음에 방금 전에 말했지만 왜 이겼는가, 왜 이겼는가를 말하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문답 시간에 문답 시간 다 잘 하셨고요. 아까 찬성 측에서 교과서에서 배우지 않나, 네, 괜찮았어요. 근데 질문할 때 사례를 한두 개 정도 들으면서 같이 질문했으면 더 좋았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도덕 시간에 뭐 사람을 해치지 말자, 뭐 따돌림을 하지 말자, 뭐 횡단보도에서 손을 들고 건너자, 이렇게 여러 개 배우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 양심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했으면 좋았겠죠? 그 다음에 1950년대에 학교를 못 다녔다. 네, 이거 굉장히 좋은 질문이어서 잘했어요. 이거는 둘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가정에서 배운다. 네, 좋아요. 이것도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 단어도 사용해서 말해줬으면 더 좋았겠습니다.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게 식사를 하면서 교육을 하는 거잖아요. 가정교육. 네. 그 다음에 아까 반대 측에서 양심, 아, 아니다. 아까 김연아 토론자가 물어봤었죠. 양심과 장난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 네, 괜찮은 질문이었어요. 괜찮은 질문이었고, 그 다음에 아까 장난은 서로가 즐거워야 하는데 즐겁지 않은 폭력이다. 굉장히 촌철살인의 <laughs> 말을 잘했습니다. 잘하셨고, 그 다음에 아까 찬성 측에서, 그리고 장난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계속 추가 질문이 나왔던 게 설명이 조금 부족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난이 왜 악의적인지, 그러니까 장난이 안 좋은 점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 장난이라는 것이 양심이 가장 강하지 않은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내용은 좋은데 설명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계속 질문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아까 찬성 측에서 양심이 사회에서 더 강하게 작용하는 요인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좀 엄밀히 말하면은 내용은 좋은데 작용한다와 실제로 강하다는 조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양심을 사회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양심을 강하게 작용한다는 거는 사람들이 강하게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양심적인 행동을 하면 사람들이 그걸 옳다고 생각을 하고 그 양심적인 행동에 따른 그 행위를 이어나가려고 하죠. 예를 들어서 독립운동하다 어떤 사람이 죽었으면은 그 행위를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고 그것이 사회에 강하게 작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작용하는 것과 실제로 강한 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양심이 사회 구성원들이 강하게 작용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독립운동을 나선다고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럴 경우에 그러니까 핵폭탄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그 사람들이 다 죽었으면 실제로 강한 건 핵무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강하게 작용하는 것과 그 다음에 실제로 강한 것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 구멍을 좀 메꿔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내용 자체는 좋아요. 그리고 송유민 토론자도 조금 질문을 해줬으면 아주 좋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들으면서 바로바로, 그러니까 입론이라든가 문답을 들으면서 바로바로 질문할 걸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명 토론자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질문을 잘해서 네, 좋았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최종 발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의 시간.
협의 시간 30초. 협의 시간 30초 후에 최종 발언 들어가겠습니다.
두 개를 양심 첫 번째는 지금 가장
그 다음에 토론 끝난 다음에 원탁 토론자들, 네.
우리 어떤 좀 더 현장에서 우리가 지금 핵무기가 가장 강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회통합에서 사실은 양심성이 좋은 것이 강하다는 걸 보여줘요. 저쪽 측에서 양심이 더 강해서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양심이 더 강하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양심이 있잖아요. 자신이 행동할 수 있는 그 영역이 더 양심이 더 강하다고 했으니까
찬성 측 이토론자 최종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네, 김연아 토론자 나와주세요.
하나만 더 맞는 이걸로 이게
자, 종인 뒤집어 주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니 하나만 더
근데 이거를 다 요약하는데
최종 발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양심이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두 가지 측면에서 최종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회적인 측면인데 저희는 이 양심이 가장 강하게 그럼 뭐라지 사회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 측에서는 무기나 목숨 이런 요인들이 오히려 이 양심을 이길 수 있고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희는 이 많은 사람들이 양심을 지지하고 그다음에 이 양심적으로 옳은 행동을 계속 이어나가서 결국에는 그 양심으로 옳은 행동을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양심이 더 강하게 작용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독립운동 같은 경우도 물론 무기나 이런 핵폭탄 이런 것이 무서울 수 있었지만 그런 사람들의 양심에 의해서 결국에는 그들이 원하던 그 양심에 따른 목표를 이뤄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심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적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양심은 그런 개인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비난을 받거나 아니면 완전 좀 좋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 사회에서 요구하는 양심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정치인 같은 경우에는 불법 자금 같은 걸 받기도 하잖아요. 그런 양심을 지키지 않았을 때 사회적으로 많은 비난이 오기 때문에 그 사회에서 가장 강하게 그리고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은 중요한 것 가장 강한 것은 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1분 47초요. 반대 측 이토론자 최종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대측 이토론자 송유빈입니다. 최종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반대측은 논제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양심이다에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찬성 측에서 주장하는 첫 번째와 세 번째에서 들었던 자수를 해서 감형한다 이 사례에 대해 정확한 출처가 없기 때문에 이 논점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희가 문답 시간에 살상무기가 세상에서 가장 강하다는 조건이 살상무기밖에 없다고 답변을 드렸었는데, 답변을 드렸고, 그 반대측, 아, 찬성 측에서는 저희 논점 세 번째인 양심, 아, 그 세 번째인 세 번째에 대해서 양심을 지켰기 때문에 양심이 더 강한 거다라고 하셨는데, 그 양심은 누구나 다 지킬 수 있겠지만 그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양심이 있더라도 그 양심을 실천하기 위한 용기가 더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양심보다도 용기가 더 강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1분 44초요.
자, 일단 김연아 토론자, 최종 발언이니까 우리가 왜 이겼는가를 핵심적으로 발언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핵폭탄에 대해서는 반박이 안 된 것 같아요. 끝날 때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핵폭탄이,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면은 양심도 죽어버리기 때문에 핵폭탄이 더 강하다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반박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반박을 좀 더 마지막에도 구체적으로 해줬으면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독립의 사례를 들으셨는데 독립을 우리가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쟁취하긴 했는데 그 당시엔 핵무기가 떨어지지 않았었잖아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는 반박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한 번 더 말하시면 다음부터는 최종 발언 할 때 우리가 왜 이겼는가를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자, 네, 송유빈 토론자, 출처가 없어서 타당하지 않다는 반론으로 조금 약해요. 그러니까 그 내용 자체에 대한 반박을 해주세요. 자체에 대한 반박을 해주시고, 핵무기가 지금 방금 생각이 났는데 핵무기가 의지를 꺾은 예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 그러니까 일본인, 당시 일본인 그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은 그 사람들의 의지는 꺾은 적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그 사람들은 당시에 전쟁을 계속 하고 싶어 했어요. 그렇죠? 미국 하고 싶어 했는데 미국이 핵폭탄을 터뜨려서 항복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양심과는 좀 다르지만 의지를 꺾은 사례이므로 이거를 아마 좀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 다음에 방금 또 생각이 났는데 물질도 양심보다 더 강하다고 주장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왜 뇌물을 받는 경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지금 공권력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데 누군가가 나한테 뇌물을 바쳤어요. 1억 정도. 그래서 내가 그 사람에게 이익을 봐줬어요. 그러면 내 양심을 판 거잖아요. 물질에. 그래서 이런 사례를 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 이완용 같은 매국노도 그렇고, 그러니까 양심을 물질에 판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런 사례를 들어서, 그러니까 물질이라는 사례 하나만 있으면, 반례 하나만 있어도 세상에서 제일 강하다라는 걸 반박할 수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지금 들었어요. 그리고 송유빈 토론자도 우리가 왜 이겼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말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4명 모두 정말 잘했고요. 자, 그러면 아까 원탑 토론자들 지금 잘 들으셨죠? 찬성 반대. 그러면은 양쪽의 이유를 다 잘 들으셨을 텐데 들어보시고 본인의 생각은 어떠한지, 찬성 쪽인지 뭐 반대 쪽인지 간단하게 언급을 해주시고 이유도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주시고요.
우리가 졌어.
어떤 분이 먼저 하실까요? 네.
저
저는 일단 찬성 쪽의 주장이 더 타당하다고 보는데 그 이유는 핵폭탄을 발사하는 것도 거기 있는 그 사람을 죽이는 것도 그 양심에 따라서 그 핵폭탄을 발사할지 안 발사할지 그런 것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폭탄보단 양심이 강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아, 오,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 핵폭탄을 발사하는 건 양심에 따라서 결정할 수가 있겠죠. 괜찮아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반대는 살짝 뭐지, 양심보다 중요한 거는 뭐, 좀 단체적인 것으로 살상 무기를 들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욕구가 제일 사람들에게 강하다고 생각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며칠 동안 쫄쫄 굶고 돈이 없는데 앞에 주인도 없고 문이 열려져 있는 편의점을 보면 거기를 안 들어갈 사람은 몇 명이 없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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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인간은 욕구의 노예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네.
그런 이유들로 반대측이 도왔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타당하네요. 잘했어요. 두 분 다 굉장히 잘 들었고요. 그러니까 논리도 굉장히 타당하게 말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자, 6명 모두 정말 수고 많았고요. 지금 시간이 잠시만요.
역시.